그러면 통기성 타일을 깔고 이거 해줘 이제. 니들 이렇게 안 하면 안 해줄 거지? 이것도 다 캐줘. 안 한 거 뭐 있니? 야야야야야. 놀지 말고 얼른 해. 놀면 뭐해? 일해라! 여긴 아직도 안 팠니? 그렇군. 여기 밑에라도 돌아가야. 그러고 보니까 전선 정리를 좀 하지? 밑에 4개만 돌아가도 될 것 같은데? 와, 후추 농사 진짜 잘 된다. 대풍작이야. 와, 역시 오염된 산소가 짱이에요. 이젠 거의 1층까지 된 것 같아. 2층까지는 완전하게 대풍작이고, 욕망의 선처리 잘할 수 있어. 나 못 믿어? <laughs> 얘 여길 뚫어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하려면? 일단 후추 농장 이 밑에 걸로라도만 빼도 이 안에 충분해요. 남아 돌아. 얼능해 얼능. 바닥바닥. 냉큼. 야, 여기 물 들어갔다, 야. 물 들어갔잖아, 이것들아. 에이, 진짜. 응? 물 안 들어가겠지? 잘 하셔야죠. 이게 뭡니까? 아이, 기술 진짜. 어디다 두시고. 모래를 안 갖다 주네, 애들이. 니들 지금 셋 다 음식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. 뭐하니, 근데? 먹을 게 없어서? 니들 내가 도털 열매는 못 먹겠는데. 후추빵. 이거는 속을 채운 베리. 와우, 여기 이산화탄소 아주 시꺼먼해.
여기 물 온도 15도. 근데 왜 여전히 얼어있니? 여기 물 온도 19도. 여긴 20도 맞춘 것 같아. 20도. 아, 큰일 났다. 여기 이제 슬슬 남는데 물이? 어떡하지? 여기 지금 물이 남아. 쌓였어. 아, 이것도 온도 내리려면 힘든데. 할 때마다 이었다 붙였다 이었다 붙였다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될까? 이 물을 정리를 하려면 액체 밸브로 열었다 닫았다? 그럼 여기 중간에다 하나가 해야 되잖아. 야, 여기다 해도 되는구나. 너무 작은데. 아니지. 여기다 하면 안 되지. 여기다 해야 되잖아. 뭐가 어찌됐든. 아유, 물 차가지고 이거 온도 올라가는 것 봐. 다시 잡으려면 겁나 오래 걸릴 텐데. 일단 여기는 연결을 해주고 당장 물을 빼야겠다, 저기. 다른 라인의 밸브요? 그럼 뭐 여기다 달아도 되겠네. 아, 그래?
아, 이렇게? 알았어, 알았어. 여기도 눕히자? 누워, 누워. 해서 하나는 일로 들어가고 하나는 일로 들어가는데 중간에 자르면 안 되잖아. <laughs> 야, 이거 지어봐. 다들 어디 가서 안 와? 이것들. 이건 분명히 닫으라고 하는데 왜 안 닫히지? 계속 열어놓지, 애들이? 하고 잠깐 여길 끊지 뭐. 하고 배관을 다시 요렇게 하면 되죠? 아, 여기 물 다시 온도 내리기 시간 걸리겠다. 아이고, 얼음꽃, 저 산소, 얼음꽃 저기 다 올라갔네, 온도. 이거 해줘. 얘네들이 뭐 하는 거야? 계속. 밑엔 다 한 거야? 아니, 얘기는 왜 안 해줘? <laughs> 이유가 뭔데? 아, 통기성 타일에 물 찼잖아요. 안 깨지나, 이거? 터질 텐데?
추워? 30도인데? 아, 이제 여기 돌릴 수 있잖아. 아, 잠깐 한번 돌아봐라. 잠깐. 아! 아하! 아, 아, 그걸 안 했구나. 왜 안 도나 했네. 지금 여기 저기가 너무 많아서 기압이 너무 높아서 안 돌아가는데. 이산화탄소를 빼주긴 빼줘야 되는데. 가스관으로 빼주긴 빼줘야 되는데 어떡하죠? 와, 진짜 지저분하다 여기. 지금 이거 해줘도 안 돌아간단 말이에요? 어떡하죠? 여기 지금 오염된 산소가 2500이 넘어, 압력이. 지금 밑에서부터 제균하고 있긴 한데 과연 제균의 효과는 있는 것인가? 와, 저기가 너무 많아서 제균의 효과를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데?
제균 다 되면, 어머, 루이즈님? 팔로우 고마워요. 제균 다 돼야, 다 되면, 오염된 산소 2000 아래로 떨어지고 있긴 하다. 가능하겠네요. 제균을 다 하면. 근데 와, 3만 썼어. 2만 썼어, 2만 모래를. 모래가 없어서 이거 제균 못하겠는데 이러다가? 이거 잠깐 쓰는데 여기 쓰는데 2만 들어왔어, 2만. 지금 98,000인가 있었거든? 근데 지금 68,000이야. 그만. 아, 이런 애들은 한 번 하면은 미친 듯이 만들어가지고. 그만 좀 해, 이것들아. <gasps> 우와! 우와, 이거 보여? 와, 밑에까지 씨앗 다 됐어. 웬일이니? <laughs> 니들 농사 안 지어? 농사 안 짓니? 이것들이 씨앗 남아 돈다고 농사를 안 하네? 32,000에서 35,000에서 32,000에서 3,000 지금 해먹으면서 농사도 안 짓고 넣어놓지도 않고 이것들이. 아니 뭐 이것도 안 해주고 얘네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? 하루 종일 목욕이나 하지 말고 이것들아. 아, 목욕을 하루에 몇 번을 하는 거야. 와, <laughs> 진짜 미쳤나봐 얘네들이. 밀농사 진짜 안 할 거야? 1억이야? 아, 또 6으로 해놓으면 또 저걸 안 하잖아. 아니, 딱히 지금 우선순위 높은 애가 없을 텐데. 아니, 밀농사에 손을 놔버렸네요, 애들이.
<laughs> 야, 내가 여기 좀 저기 해놨다고 세상에. 응? 그러는 거야? 얘네만 보고서 얘네는 신경도 안 쓰는 거야? 응? 그런 거냐고. 와. 아, 니들은 진짜. 아, 맞다. 여기 물 이쪽으로 좀 빼야지. 물 좀 빼가고. 아, 이거 온도 어떻게 내리니? 아, 45도까지 올라갔어. 이산화탄소도 별로 없어, 여기. 문 열어놔서 일로 다 샜어? 왜? 여긴 큰일이네. 난리네. 그래서 위에는 한 거니? 위에는 이것도 안 해주고. 뭐 해줄 건데? 어쩔 건데? 언제 해줄 건데? 밀창고요? 음식 창고가 꽉 찼네. 여기다가 저기 넣어놨더라, 애들이. 뭐지? 밀씨. 꽉 찼네. 그럼 뭐 나중에 해, 천천히. 남아 도는 거 어차피. 먹고 살면 되지. 농사야 뭐. 배기구 좀 해주지 않으련. 오염된 산소 많이 줄었다. 밑에 층에. 많이 정화됐네요. 그래도 여기서 오염된 산소를 계속 뿜뿜 할 거고 여기도 뿜뿜 할 건데 막아야 하는가. 야, 돌리게 이거 좀 해주라. 슬라임? 지들이 알아서 뭐 정리하겠지. 슬라임. 아직 꽉 안 찼네.
근데 이게 돌아야. 아, 이제 돈다. 돌죠? 이제? 아, 여기 물 찼는데? 안 깨지나? 괜찮나? 깨지지 않나, 여기? 타일 안에 있는 물. 계속 차네. 와, 모래 금방 없어져. 쌓일 정도는 안 될 거예요. 왜냐면 바로바로 액체 펌프가 해가지고 이 위에다 올리니까 쌓이진 않을 거야. <gasps> 모래 쌀벌하게 들어가. 위에는 그래도 거의 다 정화됐네요. 밑에만 좀 정화되면 될 것 같은데? 건설 작업 불가능해? 왜? 여기까지 할 수 있지 않아? 얘를 아직 안 해서 그런가? 슬라임은 최대한 애들이 그래도 빨리 가지고 가요. 녹조가 위아래 다 있네? 여기 원래 슬라임 넣는 거였구나. 일단 밑에 4개 도네. 밑에 얘네만 잘 돌아도 얘네 연결하고 여기 안 해줬단 말이에요.
왜 안 되는 거지? 도달할 수 없대. 여기 막혀 있어서 그런가? 막혀있고 이거라서 그런가? 타일을 먼저 철거하고 여길 깨면 타일을 다시 넣어줘야 되나 보다. 밥 먹어 이것들아. 왜 식품에 도달할 수 없는데? 밥 없어? 아이 뭐지? 밥 없네? 아하 이거 참. 아니 이렇게 응? 좋은 음식 해주는데 야 속을 채운 베리에 응? 후추빵 해주잖아. 빨랑 먹어. 해먹어. 알았어. 배고프다고 하지 말고 얼른 밥 먹어. 13만 2천 있길래 뭔가 했더니. 그래서 지금 뭐하니? 여긴 안 해주니 또? 아이, 정말이지. 우와, 모래 없어지는 거 봐. 모래 없어지는 막 저기 봐봐. 와우. 장난 아니야. 58,000, 48,000이야. 응. 좀 있으면 여기 뭐 저기도 못하겠는데? 제균도 못하겠는데? 오염된 산소를 산소로 바꾸는 게 공기 제균기밖에 없는데 좀 그러네. 안 되겠다.
양쪽에 하나씩만 놔두고 그만해야겠네요. 여기하고 맨 위에 하고. 이 정도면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그만하자. 에이씨, 그만 먹어라. 너무 많이 먹잖니? 적당히 먹어야지 말이야. 아무데나 버려요? 딱히 버릴 만한 데가 없는데 지금? 공허를 찾지 않는 이상? 와, 여기 얼음꽃 있다. 나 여기서 마그마를 본 것 같아. 빨간 거. <laughs> 빨간 거를 봤어요. 공허를 못 봤나? 내가 혹시 이런 데 공허 있나? 다 열어봤는데 조금 못 간 거기에 막 공허가 있는 건가? 까봐야 돼? 아이, 귀찮. 근데 지금 이 정도면 됐지 뭐. 아니, 왜 이거 안 해줘? 이거 해줘야지. 여기 가스 찬 것 봐. 여기서부터 타일 하나씩 깨야겠다. <laughs> 이거 해주고 한숨 푹 쉬고 가는 것 봐. <laughs> 아, 이것들이 진짜.
철거도 먼저 안 해주는 거야? 아이, 기다리다 속 터져 죽겠네. 와, 학습력 11. 조그만 방강. 이거 바니 얼굴 아닌가요? 버블스래요. 바니가 있어서. 지금 25명이나 있어서. 먹을 거 이제 좀 됐니? 어이구. 속을 채운 벨이 벌써 없어. 샤워기 쪽물? 안 모자란데? 추워. 추워서 그런가 봐. 추워. 물 온도가 10도인가 8도인가 그래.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고스만 너 뭐하는 짓이니? 물 온도가 지금 여기가 몇 도야? 14도네. 추워서 그래. 애들이. <laughs> 손 들고 <laughs> 얘, 아, 진짜. 얘 미치겠네.